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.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시 서초구의 매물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하락률 17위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하고 있는 반포자이 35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7년 된 아파트로 125동 건물 28층 건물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44억 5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46억 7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.7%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8억 4,800만 원입니다. 하락률 16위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 ESA 2 주상복합 47평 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3년 된 아파트로 B동 건물 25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18억 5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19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.1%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7억 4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5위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크로리버파크 34평 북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0년 된 아파트로 111동 건물 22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53억 원, 전고점 가격은 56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.2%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3억 9,200만 원입니다. 하락률 14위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하고 있는 서초센트럴 아이파크 주거복합 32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6년 된 아파트로 101동 건물 33층 건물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17억 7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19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6.8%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7억 6,110만 원입니다. 하락률 13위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하고 있는 방배서리풀 이편한 세상 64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6년 된 아파트로 104동 건물 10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40억 원, 전고점 가격은 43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7.0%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1억 2천만 원입니다.